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3월 25일 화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집요한 사랑 하늘의 기쁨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원망하고 질책하면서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도 같이 먹는구나 라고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그 일이 그들에게는 하나의 관습을 따르지 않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참 불편하고 참 우리의 이치에 맞지 않는 죄인들과 함께 있는 더러운 자구나 하면서 그를 정죄하고 비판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은 꼬투리를 잡으려고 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자신들이 옳다는 것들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몰아세웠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에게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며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하는 것, 또 내가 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비유는 두 가지입니다. 잘 아는 비유입니다. 첫 번째 비유는 어떤 목자가 어떤 사람이 양이 100마리가 있었는데 양을 치다가 양을 하나 잃었습니다. 그러자 그 한 마리 양을 얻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99마리의 양을 놔두고 그 한 마리를 찾기까지 열심히 찾다가 찾아서 그 양을 어깨에 메고 와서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의 벗과 이웃들과 함께 즐기고 자랑하지 않겠느냐 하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비유는 어떠한 여인이 10드라크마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등불을 켜고 집을 샅샅이 뒤져서 찾은 후 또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드라크마를 찾은 것을 자랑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는 같은 비유입니다. 잃은 양 한 마리, 잃어버린 한 개의 드라크마, 얼마나 중요하게 여김을 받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지요. 즉 세리와 죄인들이 잃어버린 양과 같이, 잃어버린 드라크마 같이 너무나 중요한 자들이다 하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잃어버린 영혼, 사람들에게는 귀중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그런 죄인과 세리와 같은 그 잃어버린 영혼들은 주님께서 얼마나 애타고 귀하게 찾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것들을 7절, 10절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제가 한번 7절, 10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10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들을 대하면서 어떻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예수님이 어쩌면 세상의 이치와는 반대되는, 어쩌면 세상의 생각과는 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양이 100마리 있었는데 99마리의 양이 있고 한 마리를 잊어버렸습니다. 어디에 더 집중해야 되겠습니까? 세상의 이치는 잃어버린 것은 잃어버린 것이고 나머지 99마리에 집중해서 그것들을 잘 케어해야지 라고 생각하겠죠. 또 10드라크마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잊어버렸습니다. 아, 하나 잊어버렸는데 안타까워서 어쩔 수 없지만 그래, 잊어버렸으니까 놔둬야지. 세상의 이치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았다고 해서, 잃어버린 동전 드라크마 하나를 찾았다고 해서 친구와 벗을 불러다가 잔치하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인 하나, 잃어버린 영혼, 그들이 돌아옴으로 인하여서 하늘에서는 이런 잔치가 있을 것이고 그들 회개해서 주 앞에 돌아오는 그 영혼 하나가 얼마나 귀한지 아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이치와 맞지 않지만 예수님은 세상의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는 세상에서 감당하지 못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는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볼 수 있지만 우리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죄인 한 명을 회개하고 주 앞에 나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지셨으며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닙니다. 나, 여러분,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의 사랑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 은혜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으니, 주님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으니 그 사랑 잊지 않고 잃지 않고 우리가 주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 앞에, 사랑 앞에 우리 삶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고 함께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큰 은혜이며 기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죄인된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삶을 드리며 주와 동행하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 찬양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와 동행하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원하고요. 오늘도 사순절 세 번째 주간 보내고 있는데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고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